이 작품은 마음의 눈이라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은 앞서 보여드린 유음벨트 안리 진행형 생명체의 결과물이라고 하는데요. 마음의 눈은 상상의 영역인 유음벨트 안리에서 추출된 정신적인 이미지를 물리적으로 구현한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정신적 이미지는 실제로 마음에서 마음으로 순환하거나 주체들의 마음에서 외부화되어 물리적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마타라는 영상인데요. 기계적 학습으로 구동되는 로보틱스, 자기생성 영상, 그리고 실시간 인공지능 편집과 센서에 의해 작동하는 이 영상은 위그가 아타카마 사막에서 작업한 내용을 보여줍니다. 기계의 집합체가 아타카마 사막에서 무덤 없이 발견된 인간 해골에 대해 알 수 없는 의식을 수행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곳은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되고 건조한 사막으로 천문학자들이 외계 행성, 즉 태양계 밖에 존재하는 행성을 연구하는 시험장이기도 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이 의식은 결코 끝나지 않는 장래 의식이자 작업 극장이며 특정한 주체성의 학습과 형성 과정처럼 보입니다. 다음 편 영상은 리움미술관이 소장하고 있는 현대미술 소장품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